안녕하세요. 꾸야꾸야입니다. 오늘은 튜너의 미니 습격에서 데이터 작업 공략을 전해드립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데이터 작업 계약을 실행하려면 교도소 작업과 마찬가지로 간단한 준작 두 가지를 하고 피날레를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아지트 위치 임무를 시작하면 알려주는 목적지로 가고 그곳에서 헬기를 따라가라고 합니다. 옵트를 타고 가면 시간이 절반으로 단축되니 이용해주세요. 헬기는 직진만 해서 가는 방향을 보면 얼추 벙커의 위치가 나옵니다. 많이 느리기 때문에 먼저 이동해서 쉬다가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헬기가 떠나면 벙커 앞 위치에서 사진을 찍어주고 지역을 잠깐 벗어나서 기다리다 보면 차량이 나옵니다. 차량을 옵트로 공격하면 바로 미션 실패가 되기 때문에 미리 앞에서 내리거나 차량이 나오기 전에 아무 차량으로 갈아탑니다. 차량을 부를 때 초보분들은 체력이 적으니 방탄구루마를 추천드립니다. 차량에 타고 있는 적을 먼저 처리해서 차를 멈추게 하고 차량을 타고 튜닝샵으로 가주세요. 추가로 나오는 적은 무시하고 튜닝샵으로 가면 미션은 완료됩니다. 두 번째 준작인 방어 미션은 방어수단 무기 세 가지를 얻는 미션입니다. 한 가지 팁은 한 개만 획득하면 된다는 점입니다. 우선은 마찬가지로 옵트를 이용해서 지도상에 움직이는 적 중에 가까운 곳으로 가서 차량을 뺏어주세요. 무기를 엘리시안 섬으로 가져다 놓고 세션을 다시 접속하면 한 가지만 하더라도 미션은 클리어됩니다. 세션은 Alt키를 누르고 싱글로 나갔다가 오거나 새 세션을 찾아주시면 재접속됩니다. 마지막 피날레는 난이도가 조금 있으니 초보분들은 듀오로 진행해주세요. 습격을 시작하고 나면 한 가지 glitch를 할 수 있습니다. 개인 차고나 아파트 주차장에 원하는 차량을 보관하면 피날레 습격 중 그곳으로 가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꾸야는 비싼 라 메사를 사서 바로 옆 차고에 넣어두었습니다. glitch는 언제든 막힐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옵트로 빠르게 벙커로 도착하고 컷신을 보고 나면 들어가자마자 적에게 들키게 됩니다. 바로 처리해주고 나서 직진을 해주세요. 직진을 하면 차량이 있고 적들이 모여있는데 차량에 있는 적을 먼저 처리해주시면 그나마 피해를 덜 받습니다. 체력이 없을 땐 중간중간에 엄폐를 해서 스낵을 바로 먹어주세요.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가서 하드를 훔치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레일건도 있으니 활용하면 좋습니다. 마지막 하드까지 훔치고 나서 벙커를 나와주세요. 밖으로 나오면 준비해놓은 옵트를 타고 엘리시안 섬으로 갑니다. 참고로 레벨이 낮아 체력이 없는 분들은 중간에 차고에 들러 방탄구루마로 갈아타도 됩니다. 하지만 팀 생명이 많다면 옵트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도착해서 단말기에 하드를 끼워주고 문 입구에 가서 대기해주세요. 그리고 들어오는 적들을 R키를 눌러 꿀밤을 때려주세요. 어차피 모든 적들을 없애야 하기 때문에 문 밖으로 보이는 적들도 중간중간에 제거해주세요.
오는 적들에게 개미 지옥을 보여주고 있으면 업로드가 완료되고 준비해둔 차량을 타고 남은 적을 처리합니다. 옵투를 타게 되면 슈왈츠만 체력을 신경 못쓰게 되니 건물 주변의 적을 먼저 처리해주세요. 여기서 스낵을 먹어가며 처리하면 좋지만 헬기랑 맞짱 뜨다 보면 먹기 전에 죽기도 하니 주의해주세요. 남은 적들을 다 처리하고 나면 당당하게 슈왈츠먼에게 가주세요. 슈왈츠먼에게 가면 컷신이 나오고 이번 미니 습격은 완료됩니다. 자막에서는 우리가 부자가 됐다고 하지만 페리코보다 열 배는 적은 금액을 벌게 됩니다. 초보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재미는 있으니 듀오로 해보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작업 공략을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We are heroes tonight.